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수석대변인 정연국입니다. 미래통합당 선대위는 더불어민주당 춘천갑 허영 후보의 조직적 선거 유세 방해 행위를 중대 사안으로 판단하고 검찰의 수사를 의뢰할 방침입니다. 오늘 중으로 수사 의뢰서를 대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어제 미래통합당은 부적절한 발언으로 의원 한 명을 제명하고 한 명에 대해서 윤리위원회에 회부했습니다. 대진연과 조직적 선거 유세 방해 행위를 한 춘천갑 허영 후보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도 제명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사자인 김진태 후보의 추가 설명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진태 후보입니다. 이 새로운 기자회견장 찾느라고 한참 헤맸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뵙는데요. 이 강원도에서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한 2.5kg 정도 빠졌습니다. <laughs> 살이. 예. 좀 참담한 심정입니다. 우리 춘천 갑 지역구의 허영 후보, 민주당 허영 후보, 그동안 그렇게 저에 대해서 네거티브로 날이 새더니 결국 진태 저격팀, 진저팀까지 만들어서 운영을 했던 모양입니다. 음습한 정치 공작의 냄새가 납니다. 대학생 진보연합이라고 있습니다. 대진연 아이들이 그렇게 저를 따라다니면서 괴롭히더니 이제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배후에 민주당이 있었던 겁니다. 민주당원인 김모 씨는 더불어민주당 춘천시 지역위원회라는 카카오톡 단톡방에 이것을 만들어 활동했습니다. 회원수가 약 152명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단톡방에 밑에 보면 춘천의 대학생들과 민중당의 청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민주당 진저팀은 앞으로 이들과도 연대하겠다 고 말했습니다. 예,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 당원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에서 대진연과 연대하겠다.
야, 이거 정말 너무한거 아닙니까? 예, 여러분. 대진연이 어떤 단체입니까? 2018년 11월 백두칭송위원회 만들어서 김정은 서울 답방 환영했었고요. 작년 10월에는 미 대사관저 담을 넘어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랬던 친북 성향의 단체입니다. 이거를 여당 당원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에서 같이 연대하겠다. 이 김 씨는 진저팀 그것을 결성을 제안하면서 아주 친절한 설명까지 해줍니다. 가장 주의할 것은 민주당 후보에게 티끌만한 문제도 생겨서는 안 된다. 그래서 민주당 이름을 써서는 안 되고 민주당과 시민단체가 연대하는 김진태 추방 범시민운동본부 이름으로 활동하는 방안이 좋을 것 같다고도 언급했습니다. 이 말은 이게 벌써 불법이라는 것을 자신들이 인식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명칭부터 가장을 하자고 속내가 다 드러나 있는 겁니다. 자, 이 단톡방엔 허영 후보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최초 보도했던 뉴데일리 기자가 허영 후보에게 전화로 물었습니다. 이 단톡방에서 당원들과 대화를 주고받은 적이 없느냐라는 질문에 없다고 밝혔는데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그 뉴데일리 기사에 의하면 많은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11시 김진태 사무실 앞에 많이 오셔서 강원에 사시는 5월 유공자이자 첫 시민들의 행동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많아가지고요. 또 특히 저와 특정 사람 카톡 내용을 캡처해서 자한당 관계자에게 전달하여 공격당하게 만드는 일이 선거 기간 생겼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제가 한 세 가지 기사에 나온 거를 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거를 만들어 본 겁니다.
세 번째로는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를 대부분 쓰시지 않나요? 허영 후보가 그 단톡방에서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를 대부분 쓰시지 않나요? 이 말은 N번방처럼 비밀방을 운영할 수 있는 텔레그램방을 만들 것을 권유한 겁니다. 그러니 이런 단톡방을 만들어서 대진연과 연대하자고 하고, 어떤 당원은 연대하자고 하고, 거기서 이 후보는 이렇게 많은 서로 소통하는 대화를 나눠놓고 기자에게는 너는 그거 모른다, 대화를 나눈 적 없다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동안 내게 막말한다, 뭐 품격을 지켜라, 맨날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편으로는 좋은 정치하겠다고 하더니 이게 좋은 정치입니까? 이게 품격 있는 정치겠습니까? 그 이중 기준에 정말 넌더리가 납니다. 이 사안은 민주당이 불법 선거운동을 조직적으로 배후 조종한 겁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은 김대호, 차명진 후보 물의를 일으킨 데 대해서 공천을 취소하고 제명 및 윤리위에 회부했습니다. 김종인 선대위원장이 대국민 사과까지 했습니다. 이에 비하면 민주당 허영 후보의 죄상은 훨씬 엄중합니다. 민주당은 공작 정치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고 허영 후보를 제명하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이 후보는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최초 기사를 작성한 언론에 대해서 허위 사실이라고 겁박을 하고, 이거를 뭐 퍼나르면은 뭐 입법 조치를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적반하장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중앙당 차원에서 검찰에 수사 의뢰를 하니 그런 시시비비 진상은 검찰에 출석해서 가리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